이미테이션으로 뒤트임을 해주는데 거기에 뒤트임 분량이 벌렁거리지 말라고 견장을 만들어 줍니다. 그 견장은 이제 원단이 두꺼워서 두 개를 갖고 만들면은 같은 원단 두 겹으로 만들면 너무 두꺼워지기 때문에 얇은 안감으로 해서 이중으로 만들어 줄 겁니다. 안감 분량을 똑같이 재단하신 후에 약 삥 둘러서 2mm 정도 작게 해주십니다. 원단을 나중에 뒤집어야 되는데 뒤집었을 때 여기 안쪽에 받친 원단이 튀어나오지 말라고 이렇게 해줄 겁니다. 그 다음 여기 입구 쪽에는 같이 해주셔도 되는데 안으로 한번 1cm 접어서 이렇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하면 나중에 이 부분이 하기가 좋아집니다. 시작은 1cm 지점에서 시작하시고 이렇게 해서 당기십니다. 요 끝을 맞춰 주시는 거죠. 그 다음 요렇게 당겨내셔서 여기는 교차해 주겠습니다. 더 정확하게 되라고. 여기서도 당겨 오셔서 여기서도 당겨 주셔서 자, 요렇게 당겨 주셔서 하시고 모서리만 해서 뒤집어 주시면 각이 조금 더 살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자, 여기가 좁기 때문에 요 모서리 꺼냈을 때 조심해 주시고요. 요렇게 하면 이렇게 겉감이 조금 더 안감 쪽으로 가서 바깥에서 봤을 때는 이제 안감이 안 보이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다려 주십니다. 주머니에 뚜껑이 하나 있었습니다. 주머니 뚜껑 부분도 이렇게 입구 쪽을 한번 접어서 놓아 주십니다. 꺾어 주시고 안감 쪽을 먼저 바깥으로 놓고 한번 시침하듯이 일일이 한번 재봉해 주십니다. 왜냐하면 안감이 밀려서 여기가 쪼글쪼글쪼글해지거든요. 그래서 한번 시침하듯이 해주고 이제 원래의 상태로 돌려서 완성선으로 재봉해 주십니다. 그러면 한번 시침했던 그 바느질 선이 얘를 딱 잡아주겠죠. 물고 있어 줍니다. 요렇게 그러면 좀 덜 밀리죠. 같은 소재의 원단이면 큰 문제가 없는데 서로 다른 소재의 원단일 경우에는 밀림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꺾어서 해주시고 뒤집어 주십니다. 이때도 모서리 너무 뾰족하게 꺼내려고 하다가 이 안감 원단을 터지게 할 수 있습니다. 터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너무 뾰족하게 꺼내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꺾인 상태로 해서 다려 주십니다. 그러면 안감이 밖으로 튀어나오지 않고 안으로 딱 들어가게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다려 주십니다. 그 다음 주머니감은 가슴 주머니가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습니다. 요 작은 거는 위에 요렇게 뚜껑이 올라가게 되겠고 한쪽은 그냥 뚜껑 없이 되고요. 그 다음 배 쪽에 주머니가 대빵 큰 게 좌우에 있습니다. 만드는 방법은 다 똑같습니다.
주머니 입구에 이렇게 심지를 부착해서 이렇게 놓으십니다. 요 심지의 폭은 여기 접는 선을 포함해서 나중에 스티치를 한번 이렇게 놔줄 거거든요. 그 선까지 다 감쌀 수 있게 해 주셔야 됩니다. 뒤집어서 그냥 바로 뭐 이거 홑겹으로 오버록을 해서 해도 되는데, 겨울옷은 주로 그렇게 하지 않고 자켓이나 코트식으로 한다면 이렇게 해서 입구 쪽에 재봉을 한 선 넣어 주셔서 창구멍을 만들어 주십니다. 창구멍, 그죠? 그래서 창구멍을 펼쳐 보시면 이렇게 해서 주머니의 크기가 나오겠죠. 그럼 미리 안감을 재단을 하고 하면 안 됩니다. 근데 안감이라는 원단이 주로 이제 다우다나 레이온이죠. 그러면 좀 많이 밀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요렇게 재봉을 해서 여기를 한번 크기를 맞게 딱 자르시고 다시 꺼내서 요 선, 요 주머니 뒤집는 선, 얘를 거꾸로 놓으셔서 핀을 꽂아 주십니다. 여기서도 거꾸로 뒤집어서 핀을 꽂아 주십니다. 요렇게 뒤집어서 하니까 재단을 했는데도 또 오차가 조금 생기죠. 자, 요것도 넓은 땀으로 시침을 먼저 한번 하십니다. 대략 대략으로 이렇게 시침을 하시면 또 차이가 생기죠. 자, 이제 여기에 시접이 모이겠죠. 뒤집으면 상당히 두꺼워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의 시접은 조금 쳐내겠습니다.
밖에서 봤을 때 스무스하게 되도록 이렇게 경사지게 해주시고 이제 원래의 선으로 재봉하십니다. 요 꺾임선 주의하시고요. 여기서도 자, 요렇게 하기 귀찮다 하시는 분은 오버록해서 바로 예쁘게 다려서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요건 조금 더 이제 고급스럽게 하겠다라는 뜻이죠. 자, 그래서 여기 시접 조금 쳐주시고 여기도 조금 쳐주시고, 주머니 만들다가 기운 다 빼겠다, 그죠? 근데 이 옷은 주머니가 또 예뻐야 되는 옷이기 때문에 좀 귀찮더라도 해주십시오. 그 다음 여기 창구멍을 통해서 뒤집어 주십니다. 모서리마다 시접을 조금 이렇게 잘라내셔야 됩니다. 저는 이제 여러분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대략대략 모서리 치고 하는 거는 조금 생략하고 합니다. 양쪽 끝도 모서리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각을 지어서 한번 싹 다려 주시고, 다려 주실 때는 이렇게 겉감이 안감 쪽으로 살짝 넘어가도록 해주시고, 여기는 실을 다 마무리 하셔서 이렇게 놓고 싹 상침해 주십니다. 그러면 끝에서는 이렇게 상침선이 하나 생기겠죠.
여기는 상침을 하지 않습니다. 상침하지 않고 재봉할 때 요 간격으로 스티치를 넣어 줄 겁니다. 이렇게 넣어주면 이렇게 살짝 들렸을 때는 요 안감이 보일 수도 있겠죠. 요만큼 같은 간격으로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주머니 이 모든 걸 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십니다. 주머니 부착, 주머니감은 이제 위치가 있죠. 여기 그래서 한쪽에는 뚜껑이 있고 한쪽은 뚜껑이 없습니다. 아, 모기가 너무 많네요. 그 다음 주머니를 이렇게 한 줄만 상침을 해서 부착을 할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 이런 부분 있죠. 주머니 감 부분이 겨울에는 사용 빈도가 많기 때문에 혹시 처짐이 생길 수 있고 여기가 조금 이렇게 찢어질 수도 있죠. 그래서 이렇게 주머니 부착 부위 코너마다 심지를 부착해 놨습니다. 전체 심지는 하진 않지만 주머니를 부착할 부위에는 심지를 해서 보강을 넣어 주십니다. 원래 디자인은 두 줄 상침입니다. 근데 요 제가 코트지로 할 때는 한 줄 상침만 넣어 주겠습니다. 대신에 입구 쪽은 보강을 할 건데 여기 시접이 많이 두껍습니다. 반드시 조심하셔서 하십시오. 두꺼운 원단을 치낼래 해도 또 여밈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여미어짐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대신에 두께가 있어도 이거는 밀도가 우리 저기 청바지처럼, 청바지 원단처럼 고밀도가 아니기 때문에 바늘 자체는 잘 박힙니다. 자, 이렇게 해서 노루발에 위치 맞춰 주시고요. 여기까지만 보강을 할 겁니다. 이제 상침하기 위해서 여기만 보강을 해줬습니다. 간격을 조금 줘서 이렇게 간격을 좀 주십니다. 그래야 이제 제일 끝에 할 때보다 요게 조금 더 코트 느낌이 많이 나거든요. 이렇게 해서 입구만 보강. 요렇게 두툼하죠. 여기서 끝내면 좋은데 입구니까 자, 발 들어가서 요렇게 할 때는 요 노루발에 높이 맞춰 주십니다. 원단 높이를. 그래서 보강해 주시고, 이러면 견고하기도 하고 깔끔하기도 하고 깔쌈하죠. 그러면 여기도 동일하게 해주시고, 여기는 뚜껑이니까 입구 부분 보강, 안쪽으로 조금 칩니다. 조금 치고 뒤집어서 이렇게 하시면 여기 공간 띄워 놓은 게 덮이거든요. 덮여가면서 너무 바짝 끌어당기면 얘를 너무 바짝 이렇게 하면 이렇게 들리거든요. 살짝 느슨하게 해주십니다. 그리고 여기도 뒤에 높이를 맞춰 주십니다. 높이를 맞춰 주셔야 노루발이 진행이 되죠. 특히 가정용은 위치를 맞췄을 때 높이 같이 맞춰 주십니다.
됐고, 나중에 구멍은 단추는 하나만 달아주십니다.